자, 어쨌든 반갑습니다, 우리. 네.
반갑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잘 부탁해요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게 너무 더 맥주구나. 따르는 게.
아, 오늘 신난다.
아, 이거 맛있구나.
음. 어? 맛있죠?
음.
자, 그럼 우리가 어, 서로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져봅시다.
네.
일단 자, 소율이 물어봐도 되나?
네.
나이 혹시?
오빠, 저, 저 오빠 처음 만났을 때 이십 대였죠?
그치.
오빠 저 지금 서른네 살이에요.
뭐라고?
서른네 살.
아, 진짜로?
네.
어, 너 엄청 동안이구나.
오빠도 대표 동안이잖아요.
맞아요.
봐봐, 근데 이제 진짜 예전 같지 않잖아.
근데 오빠 에이치오티 때도 요 기능이 있었는데.
사 년? 고맙다. 나는 항상 얘기해. 나는 십 대 때부터 주름이, 눈 주름이 있었다고.
네, 그, 그, 예,
맞아, 늘 있었거든. 근데 갑자기 이제 나이 드니까 사람들이 다.
아, 그렇게 얘기해요.
응. 난 사실 눈도 어렸을 때부터 안 좋았거든.
어.
이제는 이제 노안이라고 그러고.
저도 사람들이 다 저 삼십 대로 생각하고 막 나이 얘기하면은 어, 진짜요? 막 이래요.
뭐 느낌 때문에 그런 거지 뭐 사실 피부 이렇게 보니까 애기인데 뭐 애기 피부.
응애.
네, 애기 피부.
응애.
네.
응애.
와, 완전 멋있는 응애.
아, 순발력 너무 좋아.
대박. 와, 대박.
아, 순발력이, 아, 순발력이 있네. 응애라니.
저 티타니를 꼭 한 팀으로 묶어주세요.
자, 그럼 우리가 기본적인 좀 메이크업에 대해서는 얘기를 좀 해봅시다.
네.
자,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렸잖아요.
네.
내가 되게 궁금했거든. 누가, 누굴까 도대체.
아, 그 이름이 공개가 안 돼 있어요?
사람들은. 안 돼 있어요.
아.
너무 부담 갖지 말고 예. 하세요. 네. 아, 뭘, 하, 뭘 하는데요?
진짜? 이거다?
안 돼 있는데 우리가 한 명씩 좀 얘기를 해보.
네네.
네.